인도에서 크리켓은 스포츠가 아닙니다. 이건 종교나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인도 역사상 가장 위대한 크리켓 선수로 꼽히는 사친 텐둘카는 이미 사원에서 모시는 힌두신이 되어 있습니다. 인도의 크리켓 선수들이 받는 연봉도 상상을 초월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인도의 프로 선수 평균 연봉은 세계 최고의 축구 리그인 영국의 EPL을 앞섭니다. 현재 인도에서 가장 유명한 크리켓 선수인 비라트 콜리는 연봉과 광고를 합치면 손흥민보다 수입이 더 많습니다. 이들이 받는 수백억 원은 인도의 낮은 물가를 생각하면 그게 얼마만한 가치인지 가늠하기도 어렵습니다. 크리켓이 생소한 분들은 여전히 설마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크리켓의 인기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2008년부터 시작된 인도 크리켓 프리미어 리그는 매 경기 TV 시청자가 평균 1억 7천만 명이나 됩니다. 전 세계의 IPL 시청자는 무려 14억 명이나 되고요. IPL은 한 해 딱 60경기만 치릅니다. 그런데 2018년에서 2022년의 중계권료가 무려 3조 원이나 됩니다. 미국의 언론 재벌 루퍼트 머독의 자회사가 소니와 페이스북과의 치열한 경쟁 끝에 중계권을 따냈죠. 이걸 경기당으로 따지면 100억 원으로 세계에서 가장 비싼 스포츠 중 하나가 크리켓입니다. 크리켓은 인도의 모든 스포츠 시청자의 93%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인도 시장을 노리는 기업들의 스폰서 경쟁도 굉장합니다. 4년마다 한 번씩 주로 영연방 국가들이 모이는 크리켓 월드컵은 100개국 이상에서 중계되는 가운데 20억 명 이상이 지켜봅니다. 현대, 삼성, LG도 인도 크리켓의 주요 후원 기업들이죠. 이 때문에 크리켓은 세계에서 축구 다음으로 인기 높은 스포츠로 꼽힙니다. 이제 인도 크리켓 선수들의 천문학적인 수입이 이해되시나요? 사실 인도는 인구나 국력에 비해 올림픽에서의 성과가 아주 형편없습니다. 인도인들이 오직 크리켓에만 열중해 다른 스포츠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국 아이들은 모이면 축구를 하지만 인도 아이들은 작은 공터만 있으면 크리켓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가 끝나면 프로 선수를 꿈꾸며 크리켓 학원으로 향하지요. 도대체 인도인들은 왜 그렇게 크리켓에 열광하는 걸까요? 많은 스포츠가 그렇듯 크리켓도 영국에서 시작돼 제국주의와 함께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인도에는 19세기 중후반 식민 지배와 함께 소개되었죠. 영국은 다른 유럽 국가들과 달리 스포츠를 식민 지배 수단으로 적극 활용했습니다. 영국인들은 크리켓이 신사들이나 하는 스포츠라며 처음엔 자기들끼리만 즐겼습니다. 식민 통치가 점차 자리를 잡게 되면서 인도의 상류층에도 개방했죠. 영국 입장에선 크리켓을 통해 스포츠맨십과 복종심을 가르치고 싶었습니다. 일종의 문화 제국주의죠.
인도의 상류층 입장에서 크리켓은 영국의 지배층과 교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이 둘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죠. 이후 지역, 부족, 종교 집단별로 크리켓팀이 생겼고 영국팀도 결성되면서 이들 간의 교류전이 활발해졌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인도에서의 크리켓은 묘하게도 민족주의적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사실 인도로선 영국을 어쩌다 이겨볼 수 있는 게 크리켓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에 이겨도 아무 문제가 안 생기는 유일한 합법적 공간이었죠. 영국과의 경기마다 인도 사람들은 열광하기 시작했고 크리켓은 인도인의 애국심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역할 덕에 크리켓은 1947년 영국이 인도에서 철수한 후에도 인도에서 계속 인기 있는 스포츠로 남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크리켓이 국민 스포츠가 된 결정적인 이유는 파키스탄과의 오랜 정치적인 갈등 때문입니다. 종교 대립으로 파키스탄이 분리 독립한 이래 양국은 몇 차례의 전쟁도 불사한 원수지간이 되었죠. 그래서 이 두 나라 간의 크리켓 경기가 벌어지면 이건 전쟁과 다름없었습니다. 2015년 인도와 파키스탄의 국가 대항전에서는 무려 10억 명이 넘는 인구가 이 경기를 관전했습니다. 인도인들은 종교, 민족, 언어, 카스트에 상관없이 이때만큼은 하나가 되어 국가를 응원했죠. 인도 정부도 이 점에 주목했습니다. 다채로운 14억 인도인을 하나로 만드는 유일한 수단. 그래서 인도 정부는 국내의 여러 상이한 집단을 결속시키기 위해 크리켓을 더욱 장려하게 되었죠. 여기에 1983년 월드컵 우승은 인도에서 크리켓의 인기를 폭발시켰습니다. 그것도 자신을 식민 지배했던 영국 한복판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렸죠. 이후 크리켓은 인도의 자부심이자 자존심이 되었습니다. 오랜 시련을 겪었던 인도가 이때 처음으로 이것만큼은 우리가 세계 1등이야 라고 자랑할 만한 거리가 생겼으니 그럴만도 했습니다. 사실 이런 역사가 아니더라도 크리켓은 인도인들의 특성이나 문화와 은근 잘 어울리는 구석이 있습니다. 우선 크리켓은 인도인의 신체적 특질과 잘 맞았습니다. 축구나 농구를 잘 하려면 키도 크고 체력도 뛰어나야 합니다. 하지만 인도인들은 비교적 왜소한 편이죠. 크리켓 선수들은 국적이 어디든 대개 그다지 덩치가 크지 않습니다. 민첩성이 더 중요하죠. 인도에는 채식주의자가 많습니다. 크리켓은 한여름 땡볕에서 오래 버텨야 하기 때문에 몸의 열을 높이는 고기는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채식주의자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죠. 크리켓은 축구만큼이나 돈이 들지 않기 때문에 가난한 인도인들도 충분히 즐길 수 있었습니다. 크리켓을 하려면 그냥 공과 나무 방망이만 있으면 됩니다. 장소도 골목이든 공터든 상황에 맞춰서 하면 되니 아무 관계 없지요. 야구와 달리 맨손으로 공을 잡으면 되니 글로브도 필요 없습니다. 크리켓은 세계에서 경기 시간이 가장 긴 스포츠입니다. 보통 낮 2시에 시작하면 밤 9시나 10시가 되어야 끝납니다.
요즘엔 스포츠 중계 때문에 3시간 정도로 짧게 줄여서도 하지만 클래식한 게임에서 한 경기를 끝내는데 5일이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니 경기 중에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잡담도 나누고 하면서 쉬엄쉬엄 하게 됩니다. 느긋한 인도인들의 기질과 딱 들어맞죠. 성격 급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게 지루하겠지만 특별한 오락거리가 없는 인도에선 길면 길수록 즐길 시간도 많아지니 인도인들은 여전히 이런 클래식한 게임을 좋아합니다. 규칙도 야구와는 비할 바 없이 단순해 교육 수준이 낮은 인도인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경기는 한 팀당 11명씩 합니다. 널찍한 운동장 한가운데에 피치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길이 20m, 너비 2.64m의 이 직사각형 공간에서 투수가 원바운드로 공을 던지고 타자가 이 공을 치면 됩니다. 파울이 없어서 360도 아무 공간이나 상관없습니다. 피치 양 끝에는 위킷이라는 나무 막대가 서 있습니다. 타격을 한 다음 공이 위킷에 오기 전에 타자와 주자가 이 구간을 달리면 1점이 됩니다. 4개의 베이스를 돌아야 하는 야구와 달리 크리켓은 1, 2루의 왕복 달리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에 펜스까지 공이 굴러가는 장타를 치면 4점, 펜스를 넘기는 홈런은 한꺼번에 6점을 줍니다. 10명의 타자가 아웃될 때까지 이닝이 계속되어서 점수가 보통은 농구보다 많아 세 자릿수는 기본입니다. 이 정도만 알아도 크리켓을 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날 크리켓에 인도인들이 열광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신분 상승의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브라질이나 아프리카 아이들이 틈만 나면 축구를 하는 것과 비슷하죠. 하지만 인도는 카스트 때문에 브라질이나 아프리카보다 신분 상승이 더욱 어렵습니다. 이를 단박에 뛰어넘는 게 크리켓을 잘하는 것이죠. 프로나 대표 선수가 되면 앞에서 본 것처럼 엄청난 수입이 보장되고 어쩌면 하위 카스트에서 졸지에 상위 카스트도 숭배하는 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나온 김에 카스트 얘기를 하나 더 하자면 인도에선 다른 카스트 간에 몸을 부딪는 것을 극도로 꺼립니다. 그런데 크리켓은 선수들 간에 몸 닿는 일이 거의 없는 스포츠죠. 바로 이 점도 인도에서 크리켓이 인기를 얻게 된 인도만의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무엇이 되었던 크리켓은 인도라는 국가를 중심으로 14억 명의 사람들이 하나된 동질감을 느끼게 하는 거의 유일한 문화수단입니다. 곰과 남자는 공만 있으면 온종일 놀 수 있다고 했습니다. 크리켓이 뭐라고 이 공놀이 하나가 그런 역할까지 하게 되는지 알 듯 모를 듯 합니다.